법치국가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패 죽이게.
그냥 다. 예.
진짜로. 내가 왜 법치국가에서 태어나서 내가 왜 저런 쓰레기들을 보고 이렇게 최소한 언어로만 말을 해야 되나. 차라리 진짜 서로 어떤 신체 포기 각서를 쓰고 수닥거래를 하는 게 낫지. 정말 막 눈앞에 한덕수, 막 한동훈, 뭐 권성동, 나경원 보고 있으면 너무 화나요.
네. 네네. 예. 생각을 미리 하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애드립입니까?
다 애드립은 맞아요. 100% 애드립인데 큰 틀에서 정치라는 주제로 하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공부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gasps> 와. 예.
매일같이 운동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조사도 받아야 되고 뭐 할 것도 되게 많지만 아는 만큼 보이고 적을 알아야 이길 수 있죠.
예. 예. 네. 또
그래서 이제 그들이 가장 아파할 만한 어떤 타격 포인트를 찾기 위해선 공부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최근에 했던 오세훈 시장을 대상으로 한
뽀뽀뽀.
아, 그쵸.
뽀뽀뽀라든지
예.
예, 그렇죠.
멘트를 날리실 때 두 분 혹시 법률적 검토도 생각하고 하시는 겁니까?
일단 가는 거죠.
<laughs>
그걸 하기 전에 사전에는 생각을 해요.
예.
우리가 법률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선에서
네.
그렇지.
우리가 하자. 근데 카메라가 도는 순간 같이 돌아가요.
아, 신경을 쓰시고 하시는 건가 싶었는데
저도 같이 돌아서 신경을 안 쓰죠.
그거를 신경 썼으면
예.
<laughs> 20범이요?
20범까지 안 갔죠.
정가가 한 20개가 넘어서.
전과가 20개가 넘어서.
예.
예. 제일 극혐하는 정치인. 네.
저는 이준석 국민의힘 전 대표이기도 하고 정말 이념으로 쪼개고 지역으로 쪼개고 여기서 더 쪼개질 게 없는 상황에서 또 성별로 쪼개고 거기에서 또 세대로 쪼갰어요.
하고 나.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제일 혐오하는 스타일의 정치인이 저는 이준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혐오는 돈이 되고 결국엔 혐오는 또 표가 되기 때문에 지금도 어떤 결과로 보여주지 않고 그냥 그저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있는 국정 운영에 거기다가 숟가락 얹으면서 계속 한쪽 한쪽 이런 스타일의 정치인을 저는 제일 싫어해요.
예. 이준석 의원을 현장에서 맞닥뜨린 적
이준석.
그렇죠.
해주고 싶은 얘기를 해주셨습니까?
아, 그럼요.
다 해줬죠.
젓가락 이야기 바로 했죠.
젓가락.
꽁씹 이야기도 하고.
<laughs>
젓가락을 똥구녕에다가 뭐 박았어? 야, 꽁씹!
네.
걷는 게 되게 찌질해요. 준서가 꽁씹 하러 가니?
네.
찌그러져서 그냥 쫑쫑쫑쫑 하면서 그냥
네.
네네.
가더라고요.
부자니님은 제일 극혐하는 정치.
저는 장동혁.
네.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되지만 외모 자체가 너무 비호감이에요. 눈이 이렇게 쫙 찢어져가지고 배신자에 한동훈 등에 칼을 꼽은. 저희가 그래서 만나면 하는 말이 배신자 장동혁.
네. 네.
저희도 갈라치기 하고 있거든요.
네.
국짐을 쪼개놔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배신자 얘기할 때마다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예.
네.
아, 재밌어요.
아, 네.
보여주기식 정치를 하고 뭘 하든 이재명 대통령을 거론하지 않으면 정치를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너무 꼴보기가 싫어서.
네. 네. 예. 예. 가까워진 극우 유튜버도 있어요?
요즘에는 그 안정권이라고 저는 약간 이런 걸 좋아해요.
네.
한 대를 맞으면 약간 세 대를 때려주고 거울 치료.
예.
그러니까 어차피 사람이 아니에요. 걔네는.
예.
대화를 해보면 대화를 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계엄은 뭐 정당하다. 그냥 무조건 기승전 중국으로만 가기 때문에 정권이가 약간 방송각을 알아요.
예, 예.
아, 전형적인 코인팔이기 때문에 아, 이 녀석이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코스프레를 많이 했죠. 같이 가발 쓰고 수염 그리고 나시만 입고 벗을 때 저도 벗고
아.
유일하게 또 안정권한테 뿅망치를 때린 있죠.
그 옆에 따까리 두 명 데리고 다니거든요.
예, 뿅망치로 툭 툭.
그래서 바로 두더지 잡듯이 뿅망치로 이렇게 툭.
네.
좋아요, 구독, 댓글은 파란수첩에 큰 힘이 됩니다.